양! 자, 열매작 끝났습니다. 열매작 끝났고, 그 다음에 어빵도 끝나겠네. 근데 와이스가 저는 안 나왔어요. 근데 뭐 이 정도 만족해야죠 뭐. 됐죠? 자, 노랭이 됐습니다. 노랭이고, 그 다음에 방간방간의 명중이고, 자, 무기는 이렇습니다. 원래라면은 물방을 띄우는 게 맞는데 물방이 안 뜨니까요. 물방이 안 뜨니까는 이래 띄어놨습니다. 음, 옵션은 써보니까는 써보니까는 공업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네, 공업. 공업 하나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은 얘는 공업에 뭐 치피를 준다 해가지고 효율을 못 볼 겁니다. 왜냐면은, 왜냐면 얘는 <laughs> 크리티컬이 크확 자체가 절망적이에요. 절망적입니다. 진짜. 십이 퍼센트에다가 자체까지 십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그냥 뭐 치피를 쓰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그래가지고 굳이 얘를 좀 딜을 좀 낼 거면은 차라리 공공이면은 이제 방간, 아니, 그러니까 이게 방간 방간 주고, 그 다음에 뭐 용공도 좋지 않겠는데 공격도 절망적이에요. 네, 공격, 용공도 절망적입니다. 알렉산더 볼까요? 알렉 공격을 볼까? 또 알렉 공격이에요. <laughs> 공격 자체가 알렉 공격이기 때문에 용공 돼가지고 그렇게 큰 효율을 못 볼 겁니다. 그래가지고 굳이 주실 거면은 음, 뭐 공업 하나만, 공기면은 치약 주고, 그 다음에 뭐 공공이면은 뭐 쌍방간 주고, 그리고 공방이면요, 어, 안정성을 위해서 전방에서 돌아다니기 때문에 안정성을 위해서 어, 뭐 물방을 주시거나, 아니면 뭐 저 제가 뭐 이제 차선책으로 피감을 주시거나, 어, 명령 좀 될 겁니다. 하여튼 그렇죠. 하여튼 그래가지고 얘는 메커니즘 자체가 그냥 두들겨 맞아야 돼요. 두들겨 맞아야 돼. 보면은 칠 회 피격시라 나오잖아요. 그러니까는 헥토르도 오 회 피격이 돼야 이제 방패가 발동하는데, 얘는 또 칠 회 맞고 나서 오 초간 시도되는 분노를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딜타임이에요. 이때부터 딜타임이고, 해제되지 않음 육 초간 육체 일 회 발동. 뭐 아르브레 써가지고 계속 뭐 은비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은비도 좋은 것 같아. 그래 분노 상태일 때 공격 오백 증가하기 때문에 이게 뭐 용공하고 용공 영향 안 받을걸요. 마을 용공 영향, 어, 영향 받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네, 증가하고 받는 피해가 이십오 감소하며 밀림저항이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 그 다음에 분노 상태일 때 공격력 백, 천 퍼센트만큼 물리피해는 <gasps> 겁나 크다 라고 해봤자 공격력이 그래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막, 막 폭딜은 안 나옵니다. 네. 네, 아주 감사합니다. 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기본 이동 속도가 이십 번 증가, 비격 시 이십 번 블록 생성.
갖고 싶다. 갖고 싶다. 갖고 싶다. 아, 쓰레기가 판명 났다고요? 진짜? 두 마리, 근데 천팔백 써가지고 두 개 나왔다고요? 근데? 진짜 안 나오긴 하는갑다. 근데, 그래 말씀하시는군요. 그랬을만해요. 음. 좀 갖고 싶네요. 여하튼간에, 분노가 끝나면은 공격력 오백 퍼센트만큼 물리 피해를 주는 대시 스테이스 사용. 그냥 뭐 딜링기가 하나 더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얘는 써보니까는 뭐 삼 체인으로 써야 된다는 아니에요. 주력형인데 삼 체인 쓸 필요 없어. 그냥 갈기려요. 그냥 갈겨야 돼. 네. 운영권은 그냥 갈기는 거예요. 일 체인을 갈기면 되거든요. 자, 여하튼간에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아, 천보석 질렀다고? 천보석 컴플리트? 아, 저기 처음 효과예요. 아, 저기 돌아가는구나. 자, 여튼 스킬은 뭐 스킬은 뭐 뭐 무난한 거 치면은 제, 제가 무난한 거 치면요. 그 다음에 용기함성, 그 다음에 은빛, 그 다음에 수호요. 이렇게 이렇게요. 세 개인데 왜 수호였냐면요, 얘는 맞아야 됩니다. 두들겨 맞아야 돼요. 두들겨 맞아가지고 이 분노 상태를 계속 지속시켜주면서 어, 탱킹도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수호였습니다. 저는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음, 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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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오, 그래요. max 찍어가지고 뭐 날라왔네요. 그래서 아, 이건 그거구나. 띠용 나오죠? 네, 양샤오룽. 이거 고정이래요. 네, 고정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어, 입고 있네요. 이래 입고 있네. 음. 치피가 이렇게 올라가고, 뭐, 용공이 이래 되고, 그러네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결장, 얘는 사냥용어는 절대 아닙니다. 어, 좀 돌려볼게요. 그래가지고 얘는 그냥 체인, 그냥 일 체인만 간단하게 제가 써보면서 삼 체인보다는 그냥 일 체인 계속 갈기는 게 딜이 잘 나옵니다. 한번 보세요. 그래도 이 덱을 썼습니다. 어, 버프를 그냥 다 몰아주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띵띵. 보자. 사냥용은 절대 아닙니다. 네, 사냥용 절대, 사냥용 절대 아니에요. 유료 옷 입혀달라고? 돈 없습니다. 돈 없어요. 자, 이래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얘가 일단은 맞아가지고, 잠시만요. 아, 왜 이렇게 안 돼? 아이, 갑시다. 맞아가지고, 맞아가지고 이게 맞으면요, 시작하면은 이렇게 쉴드가 생깁니다. 이렇게 쉴드가 이때부터 폭주 상태예요. 이렇게요. 지금 안 보이나요? 지금 안 보일 텐데. 지금 보면은 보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돼요. 이렇게 쉴드 상태가 돼요. 이때부터 폭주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갈기면 돼요. 막 밀어붙입니다. 그냥. 그 상대의 워리어기 때문에 막 쿵쾅쿵쾅하죠? 좀 로션은 좀 빨리 못 잡더라고. 몸빵도 꽤 돼요. 응. 배아가 캐리하는 건 착각인가요? 뭐 보는 시장 사람 뭐 시작에 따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가겠습니다. 네, 공석 그래서 일 체만 갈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보세요. 어찌 되냐면은 얘 자체 블럭 나오는 거랑 그 다음에 유리아가 블럭을 또 주는 거랑 그리고 양 자체의 피 역시 또 블럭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속이 빠른 거예요. 자, 위험하죠? 그리고 힐러가 두 명이기 때문에 잘 버팁니다. 음, 이렇게 딜 나와요. 그래서 상대에 따라 가지고 여신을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티케이 세 장 있으니까. 반격 계열은 아니고요. 그냥 맞아야 세지는 애입니다. 맞아야 세지는 애기 때문에 좀 버티는 쪽으로.
고기 다짐, 고기 다짐. 네. 고기 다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써본 결과로서는 괜찮아요. 괜찮아. 저는요. 제가 써보니까 결정해서 어, 딜이 좀 나오네? 어, 좀 쓸만하네? 뭐 정도? 괜찮아요. 네, 뚜시 뚜시 하는 거죠, 네. 자, 노구죠. 노구가, 아, 지금 노구가 지금 바보라 가지고, 아이고, 그래. 그리고 지금 몸빵이 잔다가 있어가지고 잔다에 좀 많이 약해요. 근데 딜만 들어간다 치면은 고기 다짐 됩니다. 네. 블럭 많이 나오죠. 네. 잔다는 이제 물리 면역이 있다 보니까는 어, 또 나옵니다. 어, 저, 어, 무서운 셸미 덱인데 가봅시다. 자, 빨리 잘라야죠. 빨리 못 자르면 아군, 어, 어, 충격파 이거. 네, 이 깜빡깜빡거립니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괜찮아요. 네, 결장으로 봤을 땐 매우 매우 괜찮은 것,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막 일 티어 인지는 의미가 모르겠고, 신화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고기 쌓여가지고. 어, 티켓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타나 등료 나와봐야겠죠? 까망이는 아직 안 올렸습니다. 지금 올린 게 이거밖에 없어요. 각하멜요? 모르겠어요. 각하멜 쓰면 아르브레스, 오, 나오네. 근데 모르겠어요. 근데 해제 불가다 보니까는 어 그래 해제 불가하고 뒤로 밀리는 게 좀 적으다 보니까 어쩔지 모르겠네. 일단 해봅시다. 자, 밀어붙여. 야, 이래 되면은 아군이 유리하지. 이래 되면은 어? 야, 이래 되면 아군이 유리하지. 뒤로 밀리는 게 적으니까는. <laughs> 네, 스턴 먹으니까 아르브레 쓰거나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네요. 이것도 해제 불가거든요. 어, 폭주 자체는. 네, 넉백장도 있고.
네, 분노 해제 불가입니다. 시원시원해요. 시원시원해. 근데 이제 마스터라 가지고 어, 좀 돌려볼게요. 그래, 돌려보자. 티켓이 몇 개 없으니까. 좀 음, 강력한 분들이 필요하다. 야. 어. 오, 좋습니다. 카인 덱인데, 음, 그러면은 카인 덱이 나오시면은 아르브레 써봅시다. 네. 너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너프 정도는 아닌데. 가봅시다. 자, 써주고. 저는 친선 안 하는 쪽입니다, 근데, 그래. 어우, 어우, 강한 덱인데? 음, 해봅시다. 어떻게 보면 딜스타냐 같아, 딜스타냐. 어, 저 강한데요? 어, 벌써 죽었어. 자, 써주고. 어, 아르브레스니까는 괜찮네요. 딜스타냐네, 딜스타냐. 베스퍼도 어떻게 보면은 그거죠. 적용 안 되지. 오, 강한 덱이다. 아, 근데 노구가 좀. 노구가 좀. 노구가 좀. 그러니까 자체 관통인 애들은 어쩔지 모르겠네요. 일단 방간 오백입니다. 방간 오백이고 반지에 두 개 있어요. 그럼 방한 칠백 정도 됩니다. 어, 그리고 수호도 중첩이다 보니까 나가요, 이렇게. 자, 아, 이거 강화가 안 높으시네. 좀 돌려볼게요. 음.
노구는 이제 방관이 안 돼요. 방관종이 안 돼. 가장 중요한 방관종이 안 돼요. 역시 로슈는 잘 버텨. 계속 갑시다. 이거 쉬워요. 운영이 쉬워. 몇 개 더 쓰면 안 썼어요, 저. 오백삼십 개 쓰고 안 썼어요. 그냥 울었다고요? 알겠습니다. 음? 오, 이제 재밌겠다. 오, 아, 근데 알레기 그거구나. 해봅시다. 어. 방방입니다. 배아 방방이에요. 배아 방방입니다. 그리고 이게 마폭 붙어버리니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음. 이게 마폭은 붙으면은 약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데미지를 많이 안 받죠. 좀 돌려볼게요. 오, 좋은 덱이다. 오, 오, 강한 덱입니다. 오, 이거 질 것 같기도 하고. 음. 여신은, 여신은, 좀 써볼까? 음, 이거랑 바꿔볼게요. 어우, 강한 덱이네요. 어우, 강한 덱입니다. 몸빵이 매우 좋을 것 같아. 음. 음, 요거 질 것 같은데요? 해봅시다. <laughs> 구마를 꽂는다고? 미치겠다, 씨. 자, 씨. 어, 좋습니다. 이제 갈게요. 아, 그래. 가판에 다단히트라도 빨리 터뜨리겠다, 그래. 오, 얘한테 좋네요. 어, 이거 위험합니다. 왜냐면, 멜리사가 있어가지고. 계속 가보죠. 동전. 어, 이거 질 것 같은데? V 슬래시 하면 갈 것 같은데? 아니구나. 음. 와, 순식간에 녹아버리네? <laughs> 예. 그러니까는 저는 의아했다니까요. 어, 결장 괜찮은데? 오, 쓸만한데? 이런 느낌을 받았다니까요, 저는. 저는요. 어, 결장 괜찮은데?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옵션 알려드릴게요. 피감입니다. 피감이랑 방간 줬어요. 피감 방간에다가 명중에다 방간 방간 줬어요. 그렇습니다. 유리아 파울을 써야 될 거예요, 그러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냥 좀 보여드릴게요. 예, 사냥까지 마무리하고. 유리아는 꼭 넣어야 돼요. 왜냐면은, 왜냐면은 유리아가 얘 주먹 펀치를 밀어주는 애기 때문에 유리아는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제가 삼 체인, 그러니까 주력형 삼 체인 써보고 다 해봤는데 유리아만한 게 없었어요. 제가 써본 결과로서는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파우스 한번 넣어볼게요. 아, 창작돼 있다고요? 아이, 근데 뭐 잠깐 하는 거니까는 뭐. 네, 바꿀게요. 잠시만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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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 감사합니다. 됐죠? 자, 보자. 여기서 어, 파우스 한번 넣어볼게요. 파우스 넣어가지고 그 다음에 뭐 챔피언은 어, 남부나 쿠레나이나 남서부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얘는 치확이 그리 높지가 않기 때문에 음, 차라리 할 거면은 동부나 음, 물리피해량 방간 있죠? 아니면 남서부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크악이 낮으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이래 가볼게요. 음. 어. 탄계는요, 누굴 줘든 간에 중간 이상 갑니다. 블록 쓰면 누구 줘든 중간 이상 가. 사냥 그래 안 빠릅니다. 보세요. 사냥 캐릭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범위가 그래 크질 않거든요. 딱 전방 수준이에요. 딱 전방. 딱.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저 밀린다, 저. 수호 써가지고 밀린다. 밀고 나가죠. 야, 지금 확인하세요. 얘 지금 여신 캔슬 안 됩니다. 여신 캔슬 모션은 되는데 힐은 캔슬 안 돼요. 힐은 캔슬 안 됩니다. 지금 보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계속 피는 차요.
근데 피 차죠? 저게 캔슬 에피에 힐이 차, 캔슬이 안 돼요. 그래서 한 번 잘라야 돼. 딜 한 번 잘라야 돼요. 네, 공전도 괜찮. 안 돼! 공전 쓰면 안 돼요. 사냥 결정용 공전 쓰면 안 되죠. 왜냐면은 맞아야 돼요. 맞아야 됩니다. 얘는 쳐맞아야 돼요. 결정용 공전 쓰실 거면 절대 비추합니다. 얘는 맞아야 돼요. 들어갑시다. 아, 함성도 좋아요. 함성 좋아. 함성, 은비 다 좋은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베인 필요 없어요. 단지 보라치면 수월을 추천할 뿐이지 그 다른 스킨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공기면요, 치확료 반간치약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얘는요, 공업, 공공, 공방, 공기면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챔피언 안 쓸게요. 챔피언 패션 가는, 가는 겁니다. 공방이시면 물방 쪽으로 좀 탄탄하게 해주시고. 자, 보스에서 어떻게 보면 보세요. 버티 쓸랑가 모르겠는데. 네, 사냥은 별로입니다. 결장에서 확실히 좋아. 오, 죽겠다? 물방이 안 높아요. 좀 피감이라 가지고. 자, 때려줘, 때려줘. 때려야 돼. 도로시는 결장에서 어때요, 결장에서. 도로시 결, 아까 도로시가 탈로스 오 분 걸려서 지금 일 패라 말씀하신 겁니다, 지금은. 아까 도로시가 이걸로 했거든요. 오 분 걸려가지고. 이거보다 도로시가 느린 거면 도로시가 일 패한 거지. 한 오 분 걸리려나? 네, 캔수는 그냥 뭐 대책이 없었습니다, 그냥. 희생양, 희생양.
음, 뭐 또 코스는 그렇다 하시네요. 네. 그러니까는 그 일반 영웅이 아니라 일반 용사 아니라 코스요. 아니 코스미래. 콜라보 캐릭터 선택권이라고 합니다. 야, 뭐하냐? 아이, 저 멍청한 놈 저거. 이씨. 이 보세요. 공방인데 잘 녹아요. 이렇게. 실을 다 깎았죠? 깎았나? 이렇게 놨습니다. 뭐. 둘이만 남아도 자기 할 건 다 해. 단지 버프가 하나 주는 거죠. 뭐. 방방이 아니라 그래요. 그러네요. 풍덕풍덕하죠. 잘 버텨요. 잘 버텨. 오히려 지금 물방이 이백인가? 이백인가 좀 삼백인가 그럴 겁니다. 물방 자체가 지금. 근데도 잘 버팁니다. 수호전대도 잘 버텨요. 예, 디에스 안 맞습니다. 아, 사랑용은 아니에요. 어, 사랑용은 아니야. 확실히 결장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마치 테리가 방업을 안 줘도 잘 버티는 것처럼 얘도 그래요, 사냥에서는. 근데 얘가 사냥용은 아니니까. 예, 신화용은 아니에요. 확실히 결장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천백 개도 드셔야 될 텐데. 그 정도면은 하나 줘야지, 진짜. 씨. 하나 줘야죠. 자, 여기까지 가봅시다. 우리 전투력 충전기, 전투력 측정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번엔 배합 넣어볼게요. 이렇게. 아니, 얘는 그냥 또 적당해요. 뭐 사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멤버 구축하기가 쉬운 편도 아니고. 안 그렇습니까? 음, 뭐 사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잠시 내려드릴게요. 요즘 라이마 병금수 써봤는데, 어, 괜찮아요. 라이마 병금수 써봤는데 괜찮아. 오, 딜 좀 들어간다? 오?
그리고 붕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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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다짐, 솔타르 다짐, 솔타르 다짐. 불쌍해 이 정도면. 한 일 분 때 끊으면은 괜찮은 거죠. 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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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주면 좋아. 더 때려줘. 뿅. 맞죠? 이걸 결장에서 만들 생각해보세요. 이걸 이게 이게 지금 결장 내비도 생각해보세요. 어? 이걸 결장 생각해보세요. 결장이라고. 이 데미지가 반죽에 반죽에 고기 다짐, 고기 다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요. 확실히 컨셉은 있어요. 이 데미지가 결장에서 나온다 치면은 상당한 거지.